에프 삼십오 비 프로그램은 그야말로 인류 군사사 시의 레전드급 돈 먹는 하마다. 무려 총 일조 칠천억 달러, 한화로 약 이천삼십조 원이라는 상상조차 힘든 금액이 쏟아부어졌다. 이 스텔스 전투기 한 대 가격은 초창기엔 약 일억 오천만 달러에 달했지만 록히드 마틴과 미 국방부의 줄다리기 협상, 그리고 대량 생산 덕에 에프 삼십오 에이 기준으로는 팔천만에서 구천만 달러 선까지 내려왔다. 하지만 에프 삼십오만큼은 여전히 대당 최소 이억 구천백칠십만 달러, 많게는 삼억 오천육백칠십만 달러에 달한다는 사실. 원래 비용 절감을 목표로 시작된 프로젝트였건만 아이러니하게도 역사상 가장 비싼 무기 개발 사업이 되어버렸다. 최첨단 스텔스 기술과 전자전 능력을 꽉꽉 눌러 담은 다목적 전투기임에도 불구하고 실전 성능을 둘러싼 논란은 끊이지 않는다. 특히 한국 같은 동맹국들이 에프 삼십오 비 도입을 검토할 때 이 돈값 하는 거 맞아라는 질문은 전략적 판단의 핵심이 된다. 과연 에프 삼십오 비는 그 천문학적 개발비에 걸맞은 성능을 내줄까? 그리고 이 하이엔드 전투기가 대한민국 국방력에 진짜 플러스가 될까? 록히드 마틴 일조 칠천억 달러의 야심찬 도전을 시작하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 냉전이 끝나자 미 국방부는 이제 돈 좀 아껴보자는 마음으로 전군이 함께 쓸 수 있는 오 세대 전투기를 만들기로 했다. 이름하여 통합타격전투기 제이에스에프 프로젝트. 목표는 단순했다. 낡은 기체 싹 갈아치우고 스텔스 플 첨단 센서 플러스 비용 효율성까지 한 번에 잡는 만능 전투기 만들기. 원래 각 군이 따로따로 기종을 개발하던 걸 클린턴 행정부 시절 에스핀 장관이 그럴 거면 공동구매하자고 제안하면서 미 의회가 아예 사업을 하나로 묶어버렸다. 거기에 영국도 적극 참전, 특히 수직이 착륙형 에프 삼십오 비 개발에 돈과 기술을 퍼부었다. 제이에스에프의 뿌리는 달파의 카프 사업이었다. 미 해병대와 영국 해군의 해리어를 대체할 단거리 이륙, 수직 착륙이 가능한 초음속 전투기를 만들자는 계획이었다. 결국 미 공군 해군이 추진하던 별도 스텔스 사업들도 예산 문제로 통합되어 씨에이엘에프 제이에이에스티 제이에스에프라는 공식이 성립됐다. 천구백구십육 년 보잉과 록히드 마틴이 최종 후보로 뽑혀 각각 엑스 삼십이와 엑스 삼십오 시제기를 만들었고 이천일 년 록히드 마틴이 승리해 엑스 삼십오는 에프 삼십오 라이트닝 아이아이로 재탄생했다. 보잉이 값싸고 단순함을 밀었다면 록마는 lift fan을 장착해 수직이 착륙 플 초음속이라는 치트키를 들고 나왔다.
하지만 그 대가는 일정 지연과 비용 폭탄이었다. 특히 에프 삼십오 비의 수직이 착륙 기능은 기술 난이도가 최고였다. 노즐 방향을 아래로 돌려 추력을 뿜고 동체 중앙 lift fan이 기체를 띄우는 구조인데, 프랫 앤 휘트니사의 에프 삼십오 엔진이 무려 십구 점 오 톤 추력을 낸다. 멋지지만 복잡한 만큼 문제도 속출했고, 무장량 항속거리 감소에다 수명도 기대치 팔천 시간보다 훨씬 낮은 이천백 시간에 그쳤다. 그럼에도 이천십오 년 미 해병대는 아이오씨를 선언하고 에이비 팔 비 해리어 아이아이와 에프에이 팔 호넷을 대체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삼백오십삼 대 도입 계획은 이천이십오 년에 이백팔십 대로 줄어드는 등 전략 조정이 있었다. 요약하면 멋지고 비싼데 유지하기는 더 비싼 녀석. 에프 삼십오 비 단가 왜 이렇게 비싼가? 에프 삼십오 프로그램의 초기 개발 예산은 이천이 년 기준 약 이천억 달러로 예상되었다. 그러나 복잡한 기술 개발 과정에서 이 금액은 이천십칠 년에 사천억 달러로 두 배 증가했으며 운영 및 유지 비용까지 포함하면 총 일조 오천억 달러가 필요하다는 계산이 나왔다. 최신 추산에 따르면 에프 삼십오 전투기의 개발과 제작 및 유지에 소요되는 예상 비용은 실제로 일조 칠천억 달러 이천이백이십사조 원에 달한다. 개발비만 놓고 보면 당초 약 이백이십억 달러에서 현재는 오백오십억 달러 이상 소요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매년 약 백이십억 달러 십오조 구천육백구십억 원의 예산이 이 프로그램에 투입되고 있는 셈이다. 개발 일정 지연과 함께 비용이 계속 상승하면서 이천이십일 년에 이르러 에프 삼십오의 생산 비용은 거의 두 배로 늘었다. 처음 이십 년간 이천삼백삼십억 달러가 소요될 것으로 추정됐던 이 프로젝트의 총비용은 실제로 사천백육십억 달러까지 불어났다. 에프 삼십오 시리즈 중에서도 에프 삼십오 비는 가장 높은 단가를 기록하고 있다. 에프 삼십오 에이가 대당 칠천구백이십만 달러인 반면 에프 삼십오 비는 일억 일천오백만 달러에 달한다. 일부 보고에 따르면 발주 수량 감소로 인해 에프 삼십오 비의 대당 가격은 최소 일억 오천만 달러 천칠백억 원을 넘어서고 있다. 이천십구 년 록히드 마틴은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의 기체 가격이 대당 일억 백삼십만 달러 약 칠백이십억 원라고 발표했다. 그러나 이는 순수 전투기 납품가만 계산한 것으로 다양한 성능 옵션을 추가하면 실제 구매 가격은 더욱 높아진다. 대당 인수가는 팔백만 달러 약 천육십억 원에서 일억 육백만 달러 이백사십억 원으로 거의 두 배 가까이 급증했다. 한국군의 경우 에프 삼십오 비 이십 대 도입에 사조 칠천억 원, 대당 이삼백오십억 원이 필요하다고 밝혔다.
그러나 영국과 미국 등 주요 구매국들이 에프 삼십오 비 도입 물량을 축소하면서 향후 한국이 구매할 에프 삼십오 비의 가격은 삼천천억 원 수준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에프 삼십오 비의 높은 단가만큼이나 문제가 되는 것은 유지보수 비용이다. 에프 삼십오는 이십 년 수명 기준으로 일 대당 이천오백억 원이 넘는 유지 정비비가 소요되는 것으로 알려졌다. 비행시간당 유지 비용은 삼십육조 천 달러, 약 사억사십일만 원에 달하며 이는 에프 십육의 비행시간당 비용인 이십이 오십사 달러에 비해 훨씬 높은 수치다. 미 국방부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비행시간당 유지 비용을 이십오억 천 달러, 약 이백팔십육만 원으로 낮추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이 목표 달성 여부는 여전히 불확실하다. 특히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는 주기적인 스텔스 도료 페인팅이 필요하고 조종사 대신 다양한 전투 상황을 판단하는 복잡한 소프트웨어로 구성되어 있어 유지보수 비용이 크게 증가한다. 무엇보다 심각한 문제는 에프 삼십오의 전체 수명 주기 동안 운영 및 유지보수에 일조 삼천억 달러가 소요될 것으로 예상된다는 점이다. 이는 기체 구매 비용보다 훨씬 큰 금액으로 실질적인 무기체계 운용 비용의 대부분을 차지한다. 미 하원 군사위원회의 아담 스미스 위원장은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예산을 잡아먹는 쥐구멍이라고 표현했을 정도로 그 높은 비용은 미국과 동맹국들에게 심각한 재정적 부담이 되고 있다. 에프 삼십오 비의 실전 성능 기대와 현실 사이의 간극. 에프 삼십오 비는 역사상 가장 비싼 개발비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지만 돈값을 다 하냐고 물으면 음, 아직은 물음표가 좀 붙습니다. 실전에서 꽤 활약하긴 했지만 기술적 한계와 고질적인 잔고장 때문에 조종사들이 속으로 한숨 쉬는 경우도 있죠. 스텔스 성능 종이상으로는 끝판왕인데 고도 높게 날다 마하 일 점 이를 넘기면 스텔스 코팅이 부풀어 오른다는 황당한 보고서도 있었습니다. 코팅이 까지면 레이더에 딱 걸리는 거라 작전 계획 짤 때 머리 좀 아픕니다. 그럼에도 이천십팔 년 이스라엘이 세계 최초로 에프 삼십오 실전 공격을 하고 미 해병대가 아프가니스탄에서 탈레반을 때려잡는 등 전투 신고식은 화려하게 치렀습니다. 미군과 영국 해군, 일본, 이탈리아까지 줄줄이 에프 삼십오 비를 함정과 전반기지에 띄우면서 이게 바로 수직 이착륙의 맛을 보여줬죠. Lift fan 플러스 삼축 노즐 시스템 덕에 젖은 활주로나 측풍에도 안정적으로 뜨고 내릴 수 있지만 대신 내부 연료와 무장창이 줄고 기동 한계도 칠옥구로 묶였습니다.
게다가 기관포 내장이 없어 근접 지원할 땐 외장 포드를 달아야 하는 불편함도 있습니다. 센서 융합 능력은 확실히 강점입니다. 에이에스이 레이더 전자전 체계 삼백육십 도 이오디에스를 통해 조종사 눈앞에 가상현실 에이치유디를 띄우고 장거리 jamming 능력은 사 세대 전투기 열 배 이상. 여기에 링크 식스 엠에이디엘로 실시간 데이터 공유까지 하니 하늘의 쿼터백이란 별명도 괜히 생긴 게 아닙니다. 하지만 단점도 만만치 않죠. 수직 이착륙 시 엔진 과열 위험, 초음속 비행 후 기체 손상 데이터 보안 우려, 낮은 가용률, 부품 공급 지연. 군대식으로 말하면 잘 싸우긴 하는데 관리가 빡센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미 공군은 블록 사 개량과 티알 쓰리 업그레이드를 추진 중이지만 예산 현실은 시원치 않아 속도는 더딜 전망입니다. 요약하면 에프 삼십오 비는 비싸고 멋지고 강력하지만 고집세고 손 많이 가는 신형 병기입니다. 한국 에프 삼십오 비 도입을 통해 얻는 전략적 이점은, 대한민국은 동북아의 복잡한 안보 지형 속에서 국방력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최신 무기 도입에 꽤 진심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프 삼십오 비 스텔스 전투기 도입은 단순히 공군 전력을 늘리는 수준을 넘어 한반도 방위 태세에 판을 흔들 변화를 줄 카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한국은 에프엑스 삼 차 사업을 통해 에프 삼십오 에이 사십 대를 들여오기로 결정했고 지금은 이미 실전 배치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B형도 한번 하는 고민이 시작됐죠. 이천이십 년엔 합참이 에프 삼십오 에이 이십 대 추가와 함께 에프 삼십오 비 이십 대 도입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왜 굳이 B형이냐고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북한이 북한판 이스칸데르나 초대형 방사포 같은 정밀 타격 무기를 잇따라 내놓으면서 청주기지 같은 공군 거점이 유사시 무력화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활주로가 날아가도 좁은 공간에서 뜨고 내릴 수 있는 에프 삼십오 비는 이런 상황에서 진가를 발휘할 수 있죠. 병은 I형과 달리 수직 이착륙 능력이 있어 활주로가 박살난 상태에서도 작전이 가능합니다. 다만 가격은 군이 추산하기로 대당 이천삼백오십억 원, 해외 계약 사례를 보면 최대 삼천억 원까지도 뛸 수 있습니다. 날아다니는 황금이라는 표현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죠. 이 도입 논의 뒤에는 해군의 경항공모함 계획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국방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오 이십사 국방중기계획서에는 이천삼십삼 년까지 다목적 대형 수송함 아이에이 엘피엑스와이를 확보하는 사업이 포함됐습니다. 이만 칠천 톤급 경항모에 에프 삼십오 비급 수직 이착륙기를 열여섯 대 이상 실을 계획입니다. 경항모는 스키 점프대 없이 평가판으로 에프 삼십오 비가 lift fan을 돌려 수직 이륙하는 방식으로 설계됩니다.
이미 해군은 경항모 중심의 기동함대 이미지를 공개했고 제칠 기동전단을 이천이십오 년 기동함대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덴마크 국방대 이안 바우어스 교수는 한국이 에프 삼십오 비를 탑재한 경항모를 갖게 되면 미국 최우선 동맹 클럽에 바로 입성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에프 삼십오 비가 들어오면 북한 핵미사일 대응력은 확실히 강화됩니다. 스텔스 성능 덕분에 북한 방공망을 뚫고 핵심 시설을 정밀 타격할 수 있고 오백 킬로미터 거리 표적을 잡아내는 베라 레이더로 은밀한 선제 타격도 가능합니다. 전략적 억지력 측면도 큽니다. 박휘락 교수는 북핵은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다. 미국 첨단 무기와 함께 대응 능력을 갖추는 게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한미동맹에도 플러스입니다. 미 해병대는 이미 일본 이와쿠니 기지에 에프 삼십오 비를 배치하고 한미연합훈련에도 투입 중입니다. 이천십칠 년엔 에프 삼십오 비와 비 원 비 랜서가 동시에 한반도 상공에 출격해 북한에 강력한 메시지를 보낸 바 있습니다. 빈센트 브룩스 전 주한 미군 사령관도 미 해병대 최신 항공기의 한반도 전개는 미국의 헌신을 보여주는 사례라며 한미 해병대의 상호 운용성 강화를 강조했습니다. 바우어스 교수 역시 미 해병대 에프 삼십오 비가 한국 항모에서, 한국 에프 삼십오 비가 미 항모에서 작전하는 그림도 가능하다며 연합작전의 시너지를 전망했습니다. 결국 에프 삼십오 비 도입은 단순 구매가 아니라 한국 방위 전략의 변화를 뜻합니다. 경항모와 결합되면 해군의 원해 작전 능력을 높이고 북한 미사일 위협에 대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스텔스 코팅 손상 제한된 무장량 엔진 과열 등 기술적 한계는 여전하니 운용 전략에서 이를 보완해야 합니다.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에프 삼십오 비는 한미동맹을 강화하고 북한 및 주변국 위협에 대응하는 데 중요한 카드가 될 전망입니다. 다만 비싼 만큼 뽕 뽑는 예산 관리와 효율적 운용 계획이 함께 따라와야 한다는 건 변함없는 진리입니다. 결론적으로 에프 삼십오 비는 현대 군사기술의 역설 그 자체입니다. 부인할 수 없는 전략적 가치와 전투 능력을 지닌 게임 체인저인 동시에 천문학적인 비용과 끊임없는 기술적 과제를 안고 있는 예산 블랙홀이기도 합니다. 비용 절감을 목표로 시작된 공동 프로젝트였지만 역사상 가장 비싼 무기 프로그램이 되어버린 에프 삼십오는 이를 도입하려는 대한민국을 포함한 모든 국가에 깊은 고민을 안겨줍니다. 대한민국에게 에프 삼십오 비 도입은 단순히 공군력을 강화하는 것을 넘어 북한의 미사일 위협에 대한 억제력을 높이고 한미동맹을 공고히 하며 항공모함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전략적 카드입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단지 돈만이 아닙니다. 미국이 통제하는 부품 공급망 유지보수, 그리고 업그레이드에 대한 의존성과 아직 완전히 해결되지 않은 성능의 한계점도 감수해야 합니다. 따라서 에프 삼십오 비 도입 결정은 전략적 야망과 재정적 군수적 현실 사이에 섬세한 균형을 요구하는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이 글에서는 에프 삼십오의 비용 성능 그리고 전략적 이점을 심도 있게 분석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시청자 여러분께서 함께 토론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보고자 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과 같이 독자적인 국방산업을 키우고 있는 한국이 에프 삼십오처럼 거의 전적으로 미국에 의존하는 무기 생태계에 투자하기로 결정했을 때 이것이 장기적으로 국가의 국방 기술 독립이라는 목표와 로드맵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이는 선진 기술을 습득하기 위한 현명한 전략적 선택일까요? 아니면 기술 자립의 길을 오히려 늦추게 될 수 있는 trade-off일까요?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눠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더 좋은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